예, 스승의 날 맞이해서 당진에서 합동훈련을 했고요. 박관장이 케이크 들고 와가지고 스승의 은혜 노래 부르면서, 예. 관장 쑥스러워하시죠? 예. 관장님 감사드리고요. 덕분에 주짓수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. 예, 감사드립니다. 관원들이 굉장히 많이 왔어요. 그래가지고 두 팀으로 나눠가지고 돌아가면서, 예, 스파링을 했고요. 수정이도 왔죠. 예. 중량급들 스파링 하는 모습이고, 저도 이제 여러 사람들이랑 하니까 아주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. 매일 하던 사람들이 아니라 또 색다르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예, 해곤이하고도 스파링 하는 모습이고, 예, 전반적으로 관원들이 수준이 많이 높아진 거를 또 확인할 수 있어가지고 굉장히 재밌는 시간이었습니다. 예. 그리고 끝나고 이제 사진 촬영, 인사하고 마지막 사진 촬영하는 모습이고, 또 사람이 많으니까 약간 반원 식으로 그려서 찍는 모습이고요. 그리고 우리 도장에 결혼한 1호 커플일 거예요 아마. 예, 교돈이하고 혜인이 <laughs> 예, 잘 만나가지고 다음 주 결혼하는데, 예, 또 잘 살길 바랍니다. 예. 하여튼 합동훈련 오랜만에 가서 굉장히 재밌는 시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